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8일 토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힘든 일들로 마음이 많이 어렵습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고 나아갈 때에 그 모든 어려움들을 너끈하게 차고 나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사도행전 18장 1절로부터 11절의 말씀입니다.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생업이 같으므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그들이 대적하여 비방하거늘 바울이 옷을 털면서 이르되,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나는 깨끗하니라. 이후에는 이방인에게로 가리라.
하고 거기서 옮겨 하나님을 경외하는 디도 유스도라 하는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 집은 회당 옆이라. 또 회당장 그리스보가 온 집안과 더불어 주를 믿으며 수많은 고린도 사람도 듣고 믿어 세례를 받더라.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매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1년 6개월을 머물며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니라.
고린도로 온 바울은 회당에서 매주 복음을 전했지만 유대인들은 비방하였죠. 하지만 회당 옆에 이방인들이 듣고 믿어 세례를 받았고 바울은 고린도에서 1년 6개월 동안 사역을 이어갑니다. 그럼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히 전하라 살펴볼까요? 바울은 자신을 집중적으로 핍박하는 유대인들을 피하여 실라와 디모데를 베레아에 남겨두고 아테네를 거쳐 고린도에 이르렀죠. 이곳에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를 만나 한 집에 묵으며 생업으로 천막 만드는 일을 함께하였습니다.
바울은 혼자 전도 사역을 감당하고 생계도 꾸려가야 했기에 힘들었을 것입니다. 게다가 매주 회당에서 복음을 전했지만 유대인들은 마음을 열지 않고 비방하였죠. 이렇게 복음의 열매 없이 혼자서 여러 어려움과 비방을 계속 견디다 보니 바울은 아마 많이 지쳤을 것입니다. 바울이 아무리 복음의 열정이 있을지라도 조금 더 견딜 뿐이지 별다른 사람은 없지 않겠습니까? 내 주위에 홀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느라 지친 형제는 없습니까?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때 마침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고린도로 와서 바울과 함께했습니다. 어쩔 수 없이 나뉘어졌던 실라와 디모데가 고린도로 오니 바울은 힘이 났죠. 선교와 전도는 함께해야 힘이 납니다. 옆에만 있어줘도 그것만으로도 훌륭하죠. 게다가 그들은 모금한 헌금도 가지고 와서 바울은 전도 사역에만 힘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예수는 그리스도라 더 힘써 증언할 수 있었죠. 지친 바울이 다시 힘차게 복음을 전하는 모습이 그려지십니까? 이처럼 홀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는 지친 형제를 위해 옆에 있어주고 필요한 것들로 지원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회당의 유대인들이 바울을 대적하자 바울은 이방인 디도 유스도의 집에서 말씀을 전하였습니다. 디도의 집은 회당 옆이었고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디도의 집에서 복음을 전할 때 회당장 그리스보와 집안 사람들이 주를 믿었고 수많은 고린도 사람도 믿어 세례를 받았습니다. 회당의 유대인들이 복음을 거절하자 회당의 이방인들이 복음을 믿게 되었습니다. 회당의 유대인들이 대적하고 비방함으로써 힘들었던 바울은 회당의 이방인들이 믿게 되니 얼마나 기쁘고 위로가 되었을까요? 하나의 문이 닫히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른 문을 여십니다. 밤에 하나님께서는 환상 중에 바울에게 나타나셔서 고린도에 어떤 사람도 너를 해할 수 없으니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히 복음을 전하라고 격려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바울이 많이 지친 것을 아시고 실라와 디모데도 붙여주시고 헌금도 지원받게 하시며 회당의 이방인들도 믿게 하시며 환상 중에 격려도 하셨습니다. 이 같은 주님의 위로와 격려로 바울은 고린도에서 1년 6개월 동안 교우들에게 말씀을 가르칠 수 있었죠. 우리의 형편이 아무리 어려워도 하나님은 우리의 사정을 잘 아십니다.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시고 문들을 열어주시죠. 그러므로 힘들고 지칠수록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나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신앙의 열매는 맺히지 않고 어려움과 비방만이 계속되면 저는 얼마나 견딜 수 있을까요? 인내해보지만 주저앉고만 싶은 마음 가득합니다. 하지만 적절하게 내리는 하늘의 공급, 위로, 격려가 다시 일어나 달리게 합니다. 그러므로 달리 어디에 소망을 두겠습니까? 저의 눈은 오직 하나님께만 향합니다. 주님은 평생토록 종의 힘이요 위로이오니 호흡 있는 동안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